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도는 아니었지만 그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도행전에서 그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 사도행전 1장 8절이지 않습니까? 그 내용이 뭐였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다음에 뭐죠? 예루살렘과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된다라는 그 이야기인데, 당연히 이 이야기도 사도 바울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 마지막 명령, 모든 곳 가운데 좀 하나님의 사람들, 제자들, 모든 사람들은 다 복음의 증인이 될 거라는 그 약속하고 복음은 땅끝까지 확장될 거라는 확신 속에 사도 바울은 살았고요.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제 다메섹에서 회심을 하면서 예수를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나는 과정 가운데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당연히 예수님의 그 명령이었던 땅끝까지 가서 이방인에게 가서 자신의 복음의 사역, 이 선교의 사역들을 감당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인생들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생활의 결론점이 오늘 본문에 그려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겠다고요? 로마로 가겠다라고 다짐과 결정을 그가 하게 됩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로마라는 것이 분명하게 보여지지는 않았겠죠. 아마 어렴풋하게 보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땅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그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어딘가 가야 된다는 땅끝이 있다라는 것을 어렴풋하게 알았지만 자기 자신에게 그 어렴풋한 그 땅끝이 로마라는 것을 처음부터는 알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확신하게 됐을까요? 어떻게 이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의 그 생각, 너가 바로 로마로 가야 된다는 그 확신을 어떻게 사도 바울은 가졌을까요? 사도행전 전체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도 바울은 알았냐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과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처음엔 어렴풋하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성령과 동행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마다 어렴풋한 그 모든 것들이 거쳐져 가고요, 보다 더 선명한 땅끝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죠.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디라고 인식하기 시작했냐면 로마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그의 선교의 과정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아시아로 선교를 가려고 했는데 방향이 틀어져서 유럽으로 바뀌었어요. 성령이 막으시는 걸 알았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들이, 인생들이 바뀌어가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이 성령을 경험하기 시작을 했어요. 때로는 자기에게 돌을 던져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도시 가운데 고난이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도시를 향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고난을 알면서도 그 도시 가운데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고통을 알면서도요. 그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을 사도 바울은 알아갔겠죠. 삶의 과정 가운데 그는 성령을 배워갔고요. 예수 그리스도 마음을 알아갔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은 그 어렴풋했던 그 땅끝이 어떻게 됩니까? 로마라는 구체적인 나라로 사도 바울 가운데 꿈으로, 비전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의 과정이 우리도 동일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도 우리 가운데서도 어렴풋하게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땅끝까지 가야 되는데 땅끝이라는 것이 우리 모든 가운데 주어졌던 하나님의 사명인데 과연 내 가운데 땅끝은 어디일까요? 어렴풋하고 막연하게 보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졌던 땅끝을 명확하게 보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 됩니까? 똑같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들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내가 어디를 향해 가야 될지를 성령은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시작하면서 마치 우리는 그 안개 낀 도시를 지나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너무 어렴풋해 목적지는 있는데 너무 어렴풋해서 목적지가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는요, 시간들이 지나가면서 어렴풋한 안개가 걷혀져 가고 선명하게 우리가 가야 될 목적지가 어딘지를 볼 수 있는 힘이 생겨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과정들을 거쳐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죠? 아직까지는 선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선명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적지가 어딘지를 분명하게 우리가 인식하고 성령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가려진 이 안개들은 거쳐가고 선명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길들로 우리는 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길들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들은 뭐냐? 그 길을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그 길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너무 쉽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그 길을 피해 갖고 싶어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아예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는 그 길을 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갔던 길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라고 명령했던 길이고요. 그리고 그 길 끝 지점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길을 가는 과정 가운데 많은 고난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그 길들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어떻게 가야 됩니까? 성령과 동행하면 우리도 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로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를 향하겠다라고 이 본문의 기록을 좀 하고 있는데요. 그 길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었고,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유대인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죽임을 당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결사적으로 사도 바울을 반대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굽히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해 또 로마를 향해 그의 선교 여정들을 준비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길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 보여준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고난의 과정들을 거쳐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고난의 과정들을 거쳐간 그 끝지점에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영광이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갔습니다. 중단하지 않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인생들을 바로 그 길에 맡기고 걸어갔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길도 결단코 쉬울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점점 더 어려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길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생과 우리 교회 가운데 보여줬던 하나님의 길이라고 한다면 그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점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줬던 그 영광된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소망하며 능력껏 그 길을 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경험한 위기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이 본문은 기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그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겠다라는 그 마음을 고백하고 난 다음에 그 사도 바울의 그 길 가운데 어떤 위기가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과정 가운데 수없이 많은 위기가 사도 바울 가운데 닥치고 있는데요. 그 위기가 어떤 위기인지를 이 본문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이 길을 걸어간다고 한다면, 예수님 말씀해 주신 그 길을 경험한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과 같은 종류의 어려움을 우리도 겪게 될 겁니다. 그래서요, 이것을 알아가는 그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면서 당하게 될 그 많은 고통이요, 의미 없는 고통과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이 짊어지셨던 의미 있는 고통임을 깨닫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도 바울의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그 위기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도 우리 가운데 줄 수 있습니다.
이 본문 속에 가지고 있었던 이 위기와 어떻게 이 사도 바울이 이 위기를 극복했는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려고 하는데, 로마로 가려고 하는 길 가운데, 그 에베소 가운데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되냐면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사도 바울을 어려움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라는 것은 본문에 잘 기록이 돼가고 있는데요. 그들은요, 에베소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선동해서 사도 바울을 고발하려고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시내를 요란하게 만들었고요. 사람들을 연극장에 불러다 모아놓고요. 그들을 선동해서 사도 바울을 쫓아내려고, 몰아내려고 그들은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데미 신을 모독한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만들어 갔습니다. 조금씩 사도 바울을 위기로 몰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정말 사도 바울이 아데미 신을 지금 모독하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해나가지만 사실은 이 아데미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근본적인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이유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5절과 26절 한번 봐볼까요? <clears throat> 성경을 봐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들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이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아데미를 섬기는 신상의 <coughs> 모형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데미 신을 섬기니까 그 신상을, 모형품을 사가기 시작을 했고요. 그들 때문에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어요. 풍족한 삶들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사도 바울이 들어오고 진리의 복음들을 증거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를 사지 않습니까? 이 모형을 사지 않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이 사람들이 돈을 벌지 못하게 됐어요. 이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은 풍족한 삶들을 가지고 살아갔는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풍족한 사람들이 방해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위기로 몰아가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요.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사도 바울이 아데미 신을 모독했다라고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내면적으로요, 진짜 목적이 뭐죠? 진짜 목적은 돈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비풍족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들이 많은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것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진짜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이 누가가 말하고 있는 이 진짜 목적이라는 이 시각 속에서 우리의 모습도 충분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그 위기의 모습이 어디서부터 만들어져 간 것일까요?
바울을 고발하려 했던 사람의 중심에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은으로 아데미 신상의 모형을 만드는 사람이었었고요. 그 많은 직공들이 이 사람 밑에서 같이 협업을 하면서 이 신상을 만들어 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손으로 만든 것은 진짜 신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들의 사업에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모형을 판매하는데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그들의 고민은 사실은 아데미 신을 모독하는 것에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고민은요, 이 사도 바울로 인해서 자신들의 사업에 문제가 생겨나는 것에 그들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냉정하게 말한다고 한다면 그들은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먹고 사는 이 문제 때문에 아데미 신을 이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고 한다면 당연히 바울은 이 사람들의 사업에 방해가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선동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몰아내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들은 가짜 신을 이용해서 돈을 번 사람입니다. 사실 그들에게는 이 아데미 신이라는 그 신이 진짜 신인지 가짜 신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들에게 주된 그 관심은 뭐냐면, 신이 정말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신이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지 못 벌어주는지가 더 중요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어떤 그 목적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이 가짜 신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가짜 신이라고 하더라도 그 신이 나에게 돈만 벌어준다고 한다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거부하고요. 때때로는 진리가 나타나서요, 진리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 진리가 자신의 이 생업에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하면 그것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이 진리를 핍박하는 일들도 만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위기에 빠뜨렸어요. 근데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은 정말 사도 바울을 위기에 빠뜨렸던 것이 과연 누구일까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었을까요? 물론 이 사람이 사도 바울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해서 사도 바울을 몰아내려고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직접적으로 위기에 빠뜨린 사람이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는 그 실체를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봐야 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데메드리오 안에 그 마음 안에 뭐가 존재하고 있었습니까? 돈에 대한 욕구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욕구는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진리, 이 돈에 대한 그 욕구가 가장 중요한 삶에 대한 목적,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돈에 대한 욕구를, 이 마음을 누가 데메드리오 마음에 넣어준 걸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고 아담을 창조했는데요. 아담 가운데 사단은요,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구를 심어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 아담은 어떻게 됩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됩니다. 사단이 심어 넣어줬거든요. 데메드리오라는 사람 가운데 이 돈에 대한 욕구를 심어 넣어준 자는요, 바로 사단이라는 겁니다. 사단은요, 그 욕구를 그 가운데 심어 넣어줬고요. 그리고 그 욕구들 때문에 돈을 풍요한 사람들을 추구하면서 이 사단의 지배를 받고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을 위기에 빠뜨린 자가 누구입니까? 이 사단이죠, 사단. 그리고요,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바로 이 사단의 도구로 쓰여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는 여정 속에서 수없이 많은, 굉장히 많은 그 고난을 겪게 됩니다. 때때로는 이방인 때문에 고난을 겪게 되기도 하고요. 때때로는 유대인 때문에 고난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일합니다. 누가 불어넣어주는 욕구들 때문이에요? 사단이 불어넣어준 욕구들 때문에 위기가 생겨나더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욕구라는 것들을 심어넣어주고요. 어떤 사람은 권력에 대한 욕구를 마음속에 심어넣어줘서 사람들이 사단의 도구가 돼서 사도 바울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선교의 여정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주는 요소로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로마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그 길을 가는 과정 가운데 두 그룹이 존재하게 되죠. 복음을 받아들이고요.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는 그룹이 있고요. 또 다른 그룹은 어떤 그룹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의 방해자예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룹이 나타납니다. 진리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떨어졌을 때는요, 두 그룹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두 그룹만 존재하게 되죠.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동역자가 되는 그룹이고요. 누구의 도구입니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룹이 생겨나고요. 또 다른 그 그룹은 어떤 그룹입니까? 방해하는 자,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룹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가 있는 곳에는 그런 그룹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볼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의 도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도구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멘. 아멘. 성령의 도구인지 사단의 도구인지 과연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지난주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지난주는 뭐죠? 성령의 역사와 성령을 모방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눔을 했습니다. 진짜가 있는데요. 또 가짜도 존재해요. 가짜는요, 겉의 모형으로는 어떻습니까? 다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뭐가 다릅니까? 내면의 세계가 달라요. 겉껍데기는 다 똑같기 때문에 구별이 잘 되지가 않아요. 성령의 도구와 사단의 도구가 그렇습니다. 겉껍데기가 똑같아가지고요. 도대체 이것이 성령의 도구인지 사단의 도구인지 구별이 되지 않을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요. 어떻게 내면의 세계를 우리가 끄집어내서 알 수가 있을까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 내면 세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한다면, 복음의 진리가 우리 내면 세계 속에 떨어졌다고 한다면 복음 가운데 경험됐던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갖게 되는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공경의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기는 사도행전의 전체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제가 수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말라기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속의 내면 속에 존재하고 있는 이 두려움의 문제. 초월적인 하나님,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 내면 세계 속에서 만났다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당연히 이런 마음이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공경과 두려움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내면 세계 속에서 이 두려움이란 만남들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라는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우리 가운데 그 두려움들을 상실했다고 한다면 아무리 진짜처럼 많은 것을 모방해서 교회 가운데 아무리 많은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사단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21절과 22절에 로마로 가겠다라고 말한 이 본문 전후에 보면 두 개의 그룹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한 개의 그룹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주 설교를 했던 것처럼 에베소에 있었던 그 마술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책을 다 불사살라 버렸대요. 얼마의 값어치의 책이었습니까? 얼마죠? 우리 한국 돈으로 계산한다고 한다면 50억 개의 돈. 잘 기억하시죠? 원래 돈은 잘 기억하게 되는데 <laughs> 이 어마어마한 자신의 이것을 버렸어요. 금전적인 손해가 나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그 가운데 경험되었기 때문입니다. 19장 17절에 보면 그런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 가짜를 발견하고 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갖기 시작했냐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했고요. 두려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면 속에 존재하고 있었던 이 두려움에 대한 이 경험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삶들을 포기하고 어떤 손해가 내 가운데 닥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거부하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바로 그들 가운데 만들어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데메드리오라는 이 직공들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복음의 진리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들은 관심이 없어요. 그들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풍족한 삶들을 유지하기에 필요한 이 돈에 대한 금전적인 손해가 나는 것을 보면서요, 진리가 무엇인지 두려움이 뭔지 그들은 관여하지 않고요, 사도 바울을 위기에 빠뜨리게 된다는 겁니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지 아니면 성령의 도움으로 쓰임받고 있는지는 바로 여기서 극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우리 내면 세계 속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경험이 있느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저는 이 문제로 우리의 문제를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려움이 없어서 사단의 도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세상은 원래 그렇습니다. 세상은 두려움을 모릅니다. 돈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들은 절대적으로 그들이 손해보는 일을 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겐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무관심합니다. 때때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돈으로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을 하기도 합니다. 과거 역사 속에서는 이 돈으로 가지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을 했죠. 근데 현대시대는 핍박하는 것 같진 않아요. 현대시대는요, 그냥 교회를 무시해버려요. 뭐가 없습니까? 세상에 진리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그룹들은요, 세상만 존재하지 않아요. 어디에도 존재합니까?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교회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아니, 두려움 없는 신앙생활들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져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려움 없는 예배가 우리 가운데 반복해서 드려져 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때때로는요, 진리 가운데 말씀 가운데 바르게 세워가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있을 때 그것들을 시기하고 때때로는 핍박하기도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실체가 뭐입니까? 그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었던 뭐죠? 돈과 권력에 대한 욕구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요, 아주 고상한 많은 이야기를 해나갈지 모르겠지만 실체를 드러낸다고 한다면 사실 실체는 여기에 존재하고 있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에 대한 욕구요. 자신이 금전적인 어떤 이 문제에 대한 그 돈에 대한 욕구가 그 마음 저변에 깔려 있다는 겁니다. 누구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까? 사단의 도구로요. 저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많은 우리 위기에 빠뜨리는 그 요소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욕구가 신앙의 위기에 빠뜨리게 만들어가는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실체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발견하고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만들어져가는 두려움을 회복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구로 거듭나야만 합니다. 교회는요, 그렇게 세워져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예배는요, 그렇게 드려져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예배가 되어 가야 되죠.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는 여정 가운데 그런 끊임없는 고난의 삶에 대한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고난의 연속이었다고 하더라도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성령을 통해서 이 고난의 문제를 회복시켜주고 극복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연극장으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선동을 했어요. 처음엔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이 원형극장, 그 어마어마한 규모의 극장인데요. 사람들을 불러다 모았고 선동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 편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사람들이 웅성대고 사람들이 소리치고 자기의 생각들에 따라가니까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들이 될 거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기겠지라는 확신을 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그들의 생각대로 되지 않았어요. 본문 후반부에 오늘 읽지 않았던 나머지 본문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서기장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시의 시장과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요. 시장이 나와서 사도 바울과 이 사람들의 논쟁에 대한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꼬집어가면서 해결을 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들을 들여다보니까 그 가운데 잘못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남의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니고 실제적으로 아데미 신을 모독한 것도 아니었어요. 실제로 이 모든 문제를 끄집어내면서요, 아무런 문제가 없음들을 사람들에게 고지하고 결국 그 모임을 해산시켜 나갑니다. 이 일들 때문에 결국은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위기가 극복돼가는 상황들이 만들어져 갔습니다. 삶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위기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걸어가게 되겠죠. 끊임없는 어려움들이, 위기가 우리 가운데 삶 가운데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 위기의 삶들은요, 성령을 통해서 극복되고 회복될 수 있는 역사 또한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예수님 말씀의 길들이 고통스러운데 내가 이 길을 어떻게 가냐고요. 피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요, 그 길을 걸어 과정 가운데 끊임없이 성령을 통해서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경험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용기 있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령 우리 가운데 함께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두려울 거예요. 길을 가다가 의미 없는 끊임없이 반복된 위기 가운데 우리 가운데 봉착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성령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경험된다고 한다면, 어떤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능히 그것을 극복해 나가고 그 길 끝에 있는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지 않겠습니까? 성령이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성령과 함께 더불어 만들어가는 이 위대한 복음의 역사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사단의 도구가 아니에요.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복음의 역사를 지금도 변함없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1세기 때 사도 바울을 통해서만 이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요, 똑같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위대한 역사를요, 지금도 변함없이 성령께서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은소교회 공동체가 그 성령과 동행하며 함께 그 일들을 이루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욕구가 아니라 정말 성령을 붙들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겠다는 다짐과 결단이 우리 가운데 포기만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길 지점에 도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까지 어렴풋하게 그 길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이요, 묵묵히 성령과 함께 그 길들을 걸어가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드리웠던 안개는 하나씩 걷혀가기 시작을 하고요, 명확한 로마가 우리 가운데서도 보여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길들을 향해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그 길 과정 가운데 성령을 통해 역사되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정말 조금도 부족함 없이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